자, 저는 지금 밤부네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밤부가 밖에서 기다리고 있네요. 밤부야, 나 기다렸어? 어, 들어오라고 하네요. 한번 들어가 보죠. 네, 어, 밤부 집 들어왔습니다. 밤부가 저희 집 밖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어, 신기하네요. 밤부 잘 있었어? 네, 잘 있었다고 하네요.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이렇게 주인이 아닌 사람도 반갑게 맞이해주는 고양이가 몇이나 있을까요? 아주 sweet하고 착한 고양이입니다. 밤부!
밤부.
자, 그러면은, 아우, 예, 아우, 오는 길에, 아우, 지금 저녁이라 배가 고픈데, 그, 예, 월마트에서 그, 저 고, 고등어 한 마리 사왔어요.
이게 맞아? 어이, 어라, 어라, 이게 뭐지?
어우, 되게 싱싱한 등푸른 고등어인데요.
어, 미국에서도 고등어를 파는군요.
그렇죠. 미국에서도 고등어를, 예.
아주 밤부에게 한번 오늘 먹여주시려고 가져오셨나요?
아니죠, 아니죠. 우리 먹으려고 가져왔죠.
아하, 저희 먹을 건가요? 아, 난 착각했네요.
예, 그래가지고, 이따가, 예, 먹을 예정입니다.
아, 오해할 뻔했어요.
예. 아니요, 고등어입니다. 자, 밤부 집사 오늘 고등어를 어떻게 요리하실 거죠?
오늘 고등어는 삶을 예정입니다.
어, 여기 요 프라이팬에다가, 예, 삶은 다음에 이제 밤부 집사가, 어우, 이거 아주 제대로 됐네요.
그럼 물을 일단 삶을 거고요.
이거, 이거 보통 구울 때 쓰는 그런 거 아닌가요?
네, 일단 여기 이제 여기 또 우유?
예.
어이구, 어이구, 생선 한 마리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어우, 여기, 어우, 고등어가, 어우, 아주 싱싱해 보여요.
오, 오, 팔딱 뛰는 거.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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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떡 벌떡?
오, 어휴.
예, 고양이 고등어가 펄떡펄떡 뛰고 있습니다. 지금 그만큼 싱싱해요, 지금.
아주 싱싱함의 끝을 보여주는 고등어죠.
어우, 이 등 푸른 거 보세요, 이거.
그냥 아주 푸른 놈이에요.
자, 오늘 이제 고등어를 삶아 보겠습니다. 자, 물이 끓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싱싱한 고등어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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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오징어처럼 이렇게 말려 올라가네요, 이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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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그러게요. 신기한 광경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음, 이게 얼마나 싱싱하면 이게 바로 오징어처럼 이게 말려 올라갑니다, 이렇게.
그러게요. 얼마 전 티제이맥스에서 산 집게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로 그 집게.
어우, 벌써 익어지고 있어요.
어우, 이 싱싱한 거 보세요.
어우, 냄새가 아주 그냥 비린내도 잘 안 나고.
음, smells good.
아우, smells good.
네, 저희가 또 뼈를 싫어하니까 밤부 집사가 뼈를 한번 또 야물차게 한번 뼈를 발라보겠습니다.
어우, 안에가 어우 잘 익었어.
어우, 아주 그냥 하, 군침이 도네요, 이거.
네, 뼈는 이제 다 발라내고 있습니다.
뼈를 지금 한 땀 한 땀.
아, 지금 밤부가 제가 사준 장난감이랑 잠깐 놀았습니다. 어, 그래, 밤부야. 밤부 아주 지금 어 뭔가 밤부야, 너 물고기 저거 생선 넣어줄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신났어?
넣어줄 거 아니야, 내 거야.
음. 밤부가 지금 괜히 엄청나게 기대를 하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치 우리가 생선을 진짜 줄 것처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갑자기 공을 막 열심히 갖고 노는데요? 오, 오, 저기 손을 지금 집어넣고 있습니다. 근데 공이 닿질 않네요, 슬프게도.
뼈가 겁나 많아요.
자, 밤부 집사가 지금 말 그대로 손수, 손으로 하나하나 뼈를 제거하고 있습니다.
<laughs> 뼈가 생각보다 많아요.
그렇죠. 우리가 또 뼈를 먹으면 안 되니까 또 sweet하게 지금 또 뼈를 일일이 지금 다 발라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나가서 그 뭐 사올 게 있거든. 일단은 여기 놔둘 테니까 먹지 말고, 어? 혹시 잘 맡아줘. 자, 그럼 일단 간다. 자, 잘 지켜, 잘 맡겨줘. 갈게. 간다.
야, 이거 왜 핥기만 하지?
안 먹네. 근데
부숴서 줘야 되나?
아,
생으로는 그냥 안 먹네. 네. 우리를 위해 고등어를 맡아주고
가시가 꽤, 꽤 많네.
이제 집사가 이제 저기 담아준 것만 먹고 있습니다. 크, 얼마나 감동적인 순간인가요?
왔네요. 어우, 밤부 오늘 배 터지겠네요. 배 터지겠어.
All yours.
밤부가 고양이, 고양이가, 이 밤부가 생선을 처음 먹는 거죠?
그쵸?
하, 고양이가 생선을 처음 먹는 날입니다, 여러분. 와, 밤부가 거짓말처럼 이제 우리 접시에서 우리가 맡아달라는 걸 이제 사료, 뭐라고 하냐, 그 밥통에다가 주니까 이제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그죠? 근데 왜 숨어서 먹는지 모르겠지만 숨어서 먹고 있습니다.
뭔가 너무 맛있으니까 맨날 먹던 게 맛이 없다가 어맛?
아,
어맛?
이제 그렇죠.
<laughs> 제이엠티죠?
제이엠티죠.
어, what the heck 하면서 어, 이거는 근데 왠지 <laughs> 주인이 안 주던 맛이라서 <laughs> 내가 먹으면 안 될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드나 보죠.
음. <laughs> 그렇죠. 뭔가 숨어서 먹고 있네요.
네, 아주
뭐든 몰래 먹고 몰래 노는 게 제일 좋죠.
원래 몰래 먹는 떡이 더 맛있는 떡이죠.
음. 그렇죠. 아우.
어우, 잘 먹네. 아, 제가 침이 고이네.
아, 그러게요.
굉장히 맛있게 먹네.
예, 지금 별로 배가 안 고픈 상황인데도 <laughs> 지금 침이 고입니다. 지금 되게 맛있어 보입니다. 딱 봐도 이게 보면은 그냥 진짜 맛있어 보입니다. 이건. 고등어 우리도 먹기 힘든 귀한 음식이죠.
그쵸. 특히 미국에선 더더욱 그렇죠.
아까 농담삼아 말했지만 사실 한국마트에서 사온 겁니다.
네, 그쵸. 어?
아, 밤부가 생선을, 고양이가 생선을 앞에 두고 몇 번 먹더니 돌아섭니다.
이 사료랑 같이 가볼까요, 한번?
아, 그러면은 생선은 여기서 그만 주고, 생선은 그만 주고 그냥 기존 사료를 주도록 하죠. 는 고양이보다 사료를 선택했습니다. 이게 그 우리 공짜 사료 그거죠?
그쵸, 퓨리나원.
네, 공짜 사료는 위에 링크를 참조해 주세요.
그래, 먹던 거 먹는 게 낫지.
네, 사람이건 짐승이건,
나도 맨날 음식점 가서 새로운 거 시키면 맛없더라.
네, 익숙한 게 맛있는 법입니다.
익숙한 게 제일 맛있다, 밤부야.
네, 우리도 소돼지만 먹다가 말이나 뭐 이런 거 먹으면 맛이 없겠죠?
아예 맛이 없죠.
네, 다 사람이나 동물이나, 네, 네, 밤,
똑같아요. 인간이나 동물이나 밤부나 고선매나 고선매나 밤부 집사 다 똑같습니다.
네, 밤부가 배가 고픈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우리를 위해서인지 생선을 안 좋아하는 건지 먹지 않았습니다.
고마워.
어? 어? 밤집사 지금 뭐 하는 거죠?
아, 이거를 저 임신한 나비에게 주려고. 또 밤부에게 줬는데 밤부가 또 나비 갖다 주라고 아까 저한테 귓속말로 알려주더라고요.
아, 아, 아까 그래서 안 먹었던 거군요.
네, 아, 나비가 의리가 있어. 고삼매 막내.
밤부가, 아, 아주 의리가 있네요.
막내 여동생이 임신했다고 갖다 주랍니다.
아, 이거는 그러면 저희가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네, 다시 한번 뼈가 없다는 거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이건 내일 바로 나비한테 전달을 하고 제가 또 맛있게 먹는 영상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도록 하죠.
퓨리나 원 생선을 이겼습니다. 퓨리나 원 공짜 사료가 생선을 이겼습니다. 퓨리나 원 듣고 계시다면 저희 광고 언제나 환영입니다. <laughs>
<laughs> 대놓고 비비고. 그래서 이거를 좀 불려놔야겠다, 물에.
아우, 상당히 맛있게 먹고 있네요.
사료는 잘 먹죠?
예, 지금 바닥이, 바닥이 안 보여 지금.
아, 먹어요.
예, 이거 벌써 깨끗해졌어. 밤, 밤부가 거짓말처럼 아까 생선을 거들떠도 안 봤는데 밥은 깨끗하게 다 먹었습니다. 아, 퓨리나 원이 정말 맛있나 보군요. 고양이가 생선을 안 먹는다. 오늘 충격적인, 충격적인 사실을 또 알았습니다. 이게 밤부의 양보를 한 건지 이게 진짜 안 먹는 건지 모르겠는데 고양이가 생선을 거부했습니다. 저희와의 의리겠죠?
의리라고 보죠.
네, 그러면은 밤부는 이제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